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148편 11절부터 13절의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시편 148편 전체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시편 148편 11절부터 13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48편은 온 땅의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 땅 모든 만물이 여호와를 찬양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세우시고 그것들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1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 세상 만물들 뿐만 아니라 그 세상 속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도 주님을 찬양해야 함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모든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메시지를 가지고 11절부터 13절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11절입니다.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 지위, 고하, 신분, 귀천을 포함한 모든 이들을 망라하고 있습니다. 12절입니다. 총각, 처녀, 노인, 아이들 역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다양한 사람들을 포함합니다. 11절과 12절의 내용을 살펴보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을 다 포함하는데 이 사람들에게 13절 말씀은 이렇게 명령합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분의 이름만 높으시고 그분의 영광만 땅과 하늘 위에 영원하게 빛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따라서 오늘 우리가 호흡하고 살아간다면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만 높으십니다. 주님만 영광 받으시기 합당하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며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의 인생을 통해 찬양받으시고 영광받기 합당하신 그 주님을 높여드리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 모든 만물들이 여호와를 찬양하라 하셨습니다. 나 역시도 오늘 하루 살아가며 주님의 이름을 높이기 원합니다. 주님만 홀로 높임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옵소서. 우리의 작은 삶을 통해 주님 기뻐하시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